돌출 간판은 점포 위 또는 건물 모서리에 매달아 튀어나오게 하는 광고물을 말합니다. 업소나 매장의 사각지대에서의 시인성이 떨어지는 일반 간판을 보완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이천십구 년 전국 옥외 광고물 허가 신고 현황에 따르면 돌출 간판은 전체 옥외 광고물 중 벽면 이용 간판에 이어 삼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그 수가 많습니다. 그만큼 활용도와 가성비가 좋아 인기를 끌고 있지만 돌출 간판은 다른 종류의 옥외 광고물과 달리 무조건 허가를 받아야 하는 중점관리 간판이기도 합니다. 돌출 간판이 공중에 시공되다 보니 위험 요소에 매우 취약한 간판이기 때문입니다. 돌출 간판은 또 광고 효과를 노리고 무단 설치함에 따라 건물과 거리 미관을 해치는 대표적 옥외 광고물이라는 오명도 받고 있습니다. 아울러 돌출 간판은 한 해 시공되는 간판 중 반수 이상이 불법 광고물이라는 조사 결과가 있을 정도로 관리에 애를 먹고 있기도 합니다. 옥외 광고물 등 관리법 시행령에 따르면 돌출 간판은 한 면의 면적이 일 제곱미터가 넘으면 무조건 허가 대상입니다. 돌출 간판이 허가가 아니라 신고 대상이 되는 경우는 한 면의 면적이 일 제곱미터 이하의 소형이거나 통행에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 있는 약국, 병원, 이 미용실의 표지 등입니다. 돌출 간판의 돌출폭, 가로, 그러니까 간판의 바깥쪽 끝부분이나 벽면까지의 길이는 시도마다 상이하나 서울시의 경우 일 점 이 미터를 초과해서는 안 되며 세로 크기는 이십 미터 이내여야 하고 두 개 이상 설치 시 돌출폭을 일치시켜야 합니다. 간판의 하단과 지면과의 간격은 삼 미터, 인도가 없는 경우에는 사 미터 이상이어야 하고 그 윗부분은 그 건물 벽면의 높이를 초과해서는 아니 되며 하나의 간판의 두께는 오십 센티미터 이내로 표시해야 합니다. 간판의 하단과 지면과의 간격은 삼 미터 이상이어야 하고 그 윗부분은 그 건물 벽면의 높이를 초과해서는 아니 되며 하나의 간판 두께는 오십 센티미터 이내로 표시해야 합니다. 이 미용업소의 표지 등은 바깥쪽 끝부분이 벽면으로부터 오십 센티미터 이내여야 하며 두께는 지름 삼십 센티미터 이내입니다. 소형 돌출 간판은 한 면의 표기 면적은 최대 영 점 삼육 제곱미터 이내로 표시하며 두께는 이십 센티미터 이내로 해야 합니다. 소형 돌출 간판은 도로에서 직접 진출입이 가능한 업소가 표시하는 간판으로 총 수량에 포함되진 않지만 소형 돌출 간판을 사용하는 업소라면 다른 돌출 간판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돌출 간판의 위치 규정은 지역 권역별로 다르지만 보통 건물 오 층 이하에 설치해야 하며 최상층이나 주택용도 층수에는 설치할 수 없습니다. 다만 건물의 최상층이 이 층인 경우엔 이 층에까지 표시가 가능합니다. 일 층의 업소는 큰 돌출 간판보다는 소형 돌출 간판을 이용해야 하며 여러 업소가 입점해 있는 빌딩의 경우 돌출 간판을 한 줄로 표시하되 건물의 전면폭이 이십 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건물 양쪽에 모두 표시할 수 있습니다. 돌출 간판의 모양은 가로형 flex 간판을 세로로 길게 늘어뜨린 형태가 가장 일반적이지만 이외에 원형, 사각, 큐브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질에 따라 스텐 돌출 간판, 피이티 돌출 간판, 아크릴 돌출 간판, 철제 프레임 돌출 간판 등등 매우 다양합니다. 최근엔 업소에서 취급하는 상품들을 이용해 돌출 간판을 만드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돌출 간판은 양면과 사면으로 제작이 가능해 멀리서도 볼 수 있고 조명용으로 사용이 가능해 분위기와 광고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벽면 이용 간판이 업소 건물 근처에 와서야 간판을 볼 수 있다는 한계가 있는 반면 돌출 간판은 운전 중이나 길을 걷다가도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이는 목적지를 찾아갈 때 이정표 역할을 할 수 있고 거리를 지나다니는 차량이나 행인에게 지속적으로 어필해 인지도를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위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러나 돌출 간판은 건물에 돌출돼 있다는 점에서 태풍 등 천재지변에 취약하고 떨어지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특히 돌출 간판은 우리나라 건물, 가로 환경을 해치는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다는 점에서 오래전부터 규제, 개선 목소리가 강하게 제기돼 왔습니다. 미국 뉴욕은 타임스퀘어를 제외한 모든 곳의 간판에 깜빡이는 조명이나 돌출형 간판을 설치할 수 없습니다. 독일과 프랑스 등 유럽에서도 돌출형 간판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는 산업의 규모를 떠나 광고물 정책은 엄격한 규제가 뒤따라야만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특히 인식 수준이 낮고 제작 시장도 협소한 우리 현실에서 자율에만 맡길 경우 올바른 옥외 광고 문화나 좋은 디자인은 기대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철저한 단속과 철거가 병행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